예, 시황맨의 주식이야기 오늘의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3일 연속해서 40포인트 정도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초반에 지수가 많이 빠질 거라고 대부분 생각을 했겠죠. MSCI 한국 지수도 빠졌고 미국도 워낙 하락폭이 좀 컸다라는 점에서 보면 좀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었거든요. 다만 이제 어제 페이스북이 우리나라 정규시장 돌아갈 때 이미 시간외에서 20% 이상 급락을 한 상태였기 때문에 페이스북 때문에 우리 증시가 빠질 만한 거는 어느 정도 선반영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미증시에서 페이스북이 주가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상대적으로 좀 덜 반응합니다. 우리 증시가. 그러니까 아마존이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우리 증시에 관련된 종목이 직접적으로 딱 갖다 붙이기가 애매하잖아요. 애플, 테슬라 이런 거하고 연결되는 종목들은 많은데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딱 연계되는 종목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어떤 충격은 그렇게 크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참고로 이게 하루에 시가총액 감소한 순위 역대 순위거든요. 페이스북, 그러니까 메타 플랫폼스가 기록을 세웠어요. 하루에 2,300억 달러 정도. 그러니까 우리나라 코스피의 시가총액 2, 3, 4위 종목에 2, 3, 4위 종목의 시총을 합친 것만큼 한 방에 다 없어지는 그런 형태가 돼버렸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역대 1위 최대 하루에 시가총액에 급감을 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는데, 참 별의별 장을 우리가 지금 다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 코스닥 역대 하락 종목수 빅6 중에 3개가 지난주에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하여튼 온갖 기록 다 쏟아지는 장에 우리가 있다 이렇게 봐야겠죠. 어쨌든 페이스북 여파를 넘겼고, 넘길 수 있었던 동력은 이제 시간외 마감하고 나서 이제 실적 발표를 했던 아마존이나 스냅의 주가가 시간외에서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존이 14% 올라갔고 스냅은 시간외에서 무려 59%. 이게 완전히 엽기적인데 어쨌든 이런 어떤 급등이 나왔거든요. 또 아마존 시간에 저 정도만 올라가면 오늘 시가총액 플러스가 되는 게 또 한 2천억 달러 돼요. 미국도 지금 제정신이 아니죠. 시장 돌아가는 게. 어쨌든 이런 어떤 흐름이 나오면서 페이스북 때문에 하락했다라는 거를 어느 정도 투자자들이 별거 아니겠다, 상쇄되겠다 이렇게 이제 안도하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홍콩 증시가 3% 급등한 거, 그다음에 이제 우리나라가 위드 오미크론 정책으로 전환될 것 같다. 이게 이제 내수시장 활성화 기대감을 높이게 되고 올해 성장 전망치에 큰 하향 조정이 나오진 않겠구나 이런 안도감을 주거든요. 제가 그동안에는 악재와 악재 완화가 주된 재료지 호재거리가 별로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이제 투자들이 이거는 어쩌면 호재가 될지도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재료들이 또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뒷부분에 상승폭을 좀 키울 수 있는 그런 재료로 작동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환율인데, 달러화가 빠졌잖아요. 달러 인덱스가 거의 100 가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런 어떤 분석이 있었는데, 이제 달러 인덱스가 유로 ECB에서 금리를 올릴지도 모르겠다. 약간 매파적인 어떤 시그널이 나오면서 달러화가 이제 급락을 했죠. 오늘 0.6% 정도 빠졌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원달러 환율도 밀렸거든요. 제가 이제 원달러 환율은 1200원 정도가 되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걸쳐서 떨어지게 되면, 우리나라가 이제 과거 흐름을 볼 때 1200원 정도 돌파하게 되면 하나의 어떤 악재 사이클이 그 부근에서는 끝나는, 종료되는 그런 패턴이 좀 있었다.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걸 뚫고 무섭게 치고 나갔던 이때가 이제 그 코로나가 터지기 시작하면서 그때 이제 확 치고 나간 적이 있었고, 그런 경우 그렇게 치고 나가면 정말 뭔가 사단이 나는 거고, 그렇지 않을 때는 대부분 다 1200원대 정도 넘어갔다 싶으면 어떤 악재 때문에 환율이 올라갔을 거고, 근데 그 악재가 거의 소멸이 되거나 완화가 되는 그런 형태가 반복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달러가 약세를 보이면서 환율이 돌아서게 되고, 환율이 오늘 제법 큰 폭으로 원달러 환율이 빠져주면서 또 외국인 수급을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장을 올렸던 동력. 다음에 이제 수급으로 보면 외국인 투자자들이 오늘 매수를 했죠. 오늘 이제 어제보다 또 매수를 늘렸습니다. 근데 제가 아침에 그 코스피 지수만큼의 순매수가 들어와야 안정적인 매수로 볼 수 있다. 제가 이제 외국인들 지금 이제 2700 정도 되니까 거의 3000억 정도의 순매수가 들어와 줘야지, 그 이하라면은 그렇게 좀 힘이 이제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오늘 2000억 정도 들어왔고 그 부족한 거를 연기금이 채워줬어요. 그러니까 금융투자 매도가 나왔는데 연기금이 매수 들어왔는데, 이게 이제 아마 LG 에너지 솔루션 매수 들어온 게 어느 정도 영향이 있었을 거고, 그 외에도 이제 매수한 업종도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연기금 쪽에서 거들어주면서 외국인들 매수가 좀 부족한 거를 보충시켜줬고, 이게 이제 상승폭을 키우는 이제 그런 요인이 됐고요. 코스닥은 이제 두 주체가 모두 매도하긴 했지만 지수 영향력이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매수를 해주면서 업종별 대응을 하면서 이제 그 종목들이 치고 나가면서 이제 지수를 올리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오늘 외국인들이 전기전자 업종을 9일 연속해서 매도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매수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일종의 신호인가? 이제 바닥을 쳤다라는, 수급 바닥을 쳤다라는 신호인지 여부는 뭐 일관성이 이제 있는지를 봐야겠죠. 그래서 다음 주 월화까지 이어지면서 봐야 되겠는데, 어쨌든 뭐 기관의 전기전자 매수는 이제 LG에너지 솔루션을 좀 왜곡시키는 게 있으니까 이 기관 쪽은 조금 유익 있게 볼 필요는 없고 외국인들이 중요한데, 외국인들이 오늘 매수를 해주면서 이게 좀 바뀌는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되게 팔았잖아요. 그동안에 되게 많이 팔았었는데 오늘장에서 삼성전자를 80만 주 정도 매수로 돌렸거든요. 그래서 뭐 주가가 그렇다고 올라간 건 아니지만 이게 일종의 이제 외국인들 수급의 변화를 암시하는 신호였는지 요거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이제 투자 포인트도 살펴보면 미국의 빅테크주 실적 발표가 마무리가 됐거든요. 아마존까지 나오면서. 근데 미국은 뭐 애플 실적, 알파벳 실적은 환호했다가 페이스북 실적에는 완전히 망가졌다가, 하여튼 뭐 별의별 일이 다 있었잖아요. 근데 빅테크 실적이 지나가게 되면 실적에 따른 어떤 지수 등락 폭은 좀 줄어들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고비 넘기게 되죠. 그럼 이제부터는 이제 지표, 정책, 이제 이런 것들로 미국은 이제 잡게 될 거고, 우리나라는 개별주들의 실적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그런 것들에 이제 바닥을 잡게 될 거고, 그러니까 외부에서 가장 큰 변수 중에 하나였던 미국 기업들의 실적 발표 시즌이 마무리가 됐다라는 점은 긍정적. 근데 이제 또 하나는 다음 주에 중국 증시가 개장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중국 증시 개장하고 나서 중국에서 경기부양책을 내놓을 거냐. 그러니까 경기부양책을 내놓을 때 부정적인 측면은 유가를 끌어올리는 이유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건 있지만, 어쨌든 중국의 경기가 살아난다라는 거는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수출 증가 요인으로도 꼽거든요. 그래서 중국이 다음 주 개장했을 때 어떻게 될 거냐. 일단 오늘 홍콩 증시 봐서는 중국이 상승으로 초반에 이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어쨌든 그렇게 실질적으로도 가동이 되는지 요것도 좀 체크 포인트고요. 그다음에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환율. 악재 정점론 1200원. 이제 요게 되기 위해서는 밀렸다 다시 올라가는 게 아니라 환율이 완만하게 빠지면서 외국인들 선물을 또 매수로 확 돌려버리는 그런 역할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그런 게 가동이 되는지 이게 중요하고요. 다음에 이제 업종으로는 오늘 게임, 곡물 관련주, FPCB주, 엔터주, 정유주 이런 것들이 올라갔는데 이게 좀 아쉬운 대목이에요. 왜냐하면 시장이 올라갈 때 제일 좋은 건 경기가 좋아서 올라가. 이러면 경기는 한 사이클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추세가 계속 강세를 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경기가 아니라 뭐 곡물, 다음에 이제 정유 이런 건 인플레이션하고 관련이 되는 거거든요. 게임하고 엔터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자동차, 이 종목들도 올라가야 되지만 자동차와 반도체 대형주, 그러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이런 종목군들이 사이사이에 껴줘야 시장이 더 추세적으로 움직인다. 그리고 그런 종목 움직이려면 외국인들이 되게 세게 들어올 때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구도가 만들어지는지 여부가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올라간 종목들도 좋긴 하겠지만 이제 시장의 성격이 연속적으로 더 올라가고 이제 낙폭의 절반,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400포인트 빠졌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2800을 반등에 이제 한도로 보는 투자자들이 제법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상 뚫고 나가기 위해서 이제 전차 군단의 약진이 다음 주에 나와주는지, 만기일이 있어서 이제 만기 좀 전후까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수급 자체가 좀 돌아서는지 여부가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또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